안녕하십니까. 작게 팔공일팔 저자 정상입니다. 제가 마스크를 쓰고 안경을 쓴 건 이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김대중이가 대통령 당선됐을 때부터 북한에 있는 휴민트 장성들, 그리고 한사건 펠로우의 이현길 씨, 그리고 뭐 중앙정보부 전직 중앙정보부 요원들, 그 당시 안기부 현직 직원들과 함께 첩보 활동을 했던 당사자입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드리는 말씀들은 대한민국 처음 듣는 얘기를 제가 오늘 몇 마디 해드리려고 합니다. 세 가지만 말씀드릴 겁니다. 첫 번째로 저희 청청모에서 오일팔 진상조사위원회 사과장을 고발을 했었습니다. 고발 내용은 직권남용과 여적죄로 고발했는데 이게 조사를 질질 끌고 안 하다가 육일날, 육일날 저희 회원을 불러가지고 강서경찰서 로비에서 얼굴만 보고 몇 마디 묻고 끝냈다 그럽니다. 제가 이 년 전에 국수본 국가안보수사과를 치안본부에 있는 구치안본부에 있는 경찰청 가서 이종찬이를 고소를 하려고 했는데 들어오지도 못하게 합니다. 나오려도 나오지도 안, 안 합니다. 제발 고소 좀 하지 말라고 사정사정 부탁하길래 그때 그냥 간 적이 있었습니다. 요번에 다시 오일팔 진상조사위원회 사과장을 우리가 청청모가 열여섯 가지 결정적인 북한군 작전 상황을 제시를 해서 조사를 해라 했는데 뭉개 안 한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고발을 한 거를 국수본에서 직접 하질 않고 강서경찰서 로비에 와서 수사관 아니고 로비에 와서 우리 회원을 만나서 몇 마디만 물어보고 갔다는 정도로 일단 끝났습니다. 두 번째는 현 시국에 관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여러 말씀들을 하고 있는데 대한민국 모든 애국우파들이 백 퍼센트 다 속고 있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삼원체제 비상, 아, 비밀정부라는 게 있습니다. 삼원체제가 뭐냐? 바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대한민국이 중국의 비밀 합방이 됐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 오월 말에 청죽회 출신인 천용택 국정원장이 바로 중국 국정원에 가서 대한민국 국정원만 갖고 있는 정치정보 주권을 넘기고 사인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은 중국 정보부가 통제를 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에요. 그때 만든 게 구십구 년도에 그런 일이 있고 이천 년도에 김대중이가 만든 게 국가경영전략연구소예요. 그게 지금의 바로 민주연구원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중국 정보부가 국정원 안에다가 비밀리에 국가경영전략연구원을 설립했습니다. 그래서 국가경영전략연구원과 민주당에 있는 민주연구원, 그러니까 민주당에 있는 민주연구원이 김대중이가 만들 때는 국가경영전략연구소였었는데 이름가리를 세 번 해갖고 지금의 민주연구원이 된 겁니다. 이 둘이서 해가지고 바로 대한민국의 모든 시스템을 중국화를 시키면서 바로 김대중과 노무현 때 뭐를 했냐면은 언론 세무 사찰한 겁니다.
이성훈 형님, 이성훈 형님, 그 있잖아요. 전화를 참 드리고 싶었는데
언론 세무 사찰을 중국 정부가 실시를 해가지고 모든 언론사에다 엄청난 세금을 매겨가지고 모든 언론사의 자본을 다 중국에서 대줘가지고 대한민국 언론이 적화가 된 겁니다.
미안해, 지금 내가 뭐냐 하면 땀이 속에 땀이 나가지고
그 적화된 언론사를 끌고 박지원이가 김정일을 평양에 데리고 가가지고 다 인사를 시킨 겁니다.
그걸 난민구를 바꿔야 돼. 안 그러면 내가 저기 추워지니까 무서워지게.
대한민국은 언론이 아니에요. 그냥 선전선동 매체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보고 있다가 북한에서 뭘 만들었느냐. 바로 국정원 안에다가 국가안보전략연구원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국가안보전략연구원, 국가경영전략연구원, 민주당에 있는 민주연구원, 이 세 가지가 삼원체제라는 겁니다.
지금 저분.
이 삼원체제가 그 이전부터 있었던 비밀 정부를 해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을 통치하는데, 김대중 여단 병력이 오일팔을 꾸릴 때, 그러니까 김홍일이가 천구백팔십 년 이월 달에 김대중 여단 병력 사천오백 명을 편성한 겁니다. 지금 걔네들이 말하는 시민군이라는 거. 그 다음에 그거를 바로 임동원이 때 오 대 게이트라는 걸 만들었어요. 진승현 게이트, 무슨 게이트에서. 그때 자금을 만들어가지고 그 사천오백 명이 지금 십만 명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 십만 명이 민주연구원에서 지휘를 해가지고 한 축이고, 그 다음에 국가안보전략연구원은 바로 북한에서 집회했던 간첩들, 이게 십만이요. 이게. 그 다음에 국가경영전략연구원인 여기서 조선족 이십, 이백만 명 중에 십만 명이 정보원이에요. 지금 조선족들이 광장시장 같은 데 가면 목조원들은 다 조선족들이 다 가게 샀어요. 중앙시장도 다 조선족들이, 얘네들이 중국 자본을 갖고 와서 한국의 명동 좋은 자리는 다 해가지고 직접 장사를 하면서 공작을 하는 겁니다. 이십만이에요, 이십만. 그 다음에 중국 사람들이 십만이에요. 중국 사람들이 와가지고 서울대학교의 연구원으로 근무합니다. 신분이 홍콩에 있는 대학교 교수야. 서울대학교에 와가지고 우리나라의 스크램젯 엔진 같은 거 연구를 같이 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어? 이렇게 해서 방산업체, 각종 연구소 이런 데 중국 사람들이 들어가서 지금 공개적으로 활동을 하고 선거관리위원회에 임시직이 아니라 정식 직원이에요. 중국 사람이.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삼원체제 비밀 정부는, 정부가 공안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 공안 세력이 김대중 여단 십만, 조선족 이십만, 북한 직파 십만, 조선, 중국인 십만, 오십만 명이 대통령실에도 있어요.
이거를 요, 요 누가 앉아 있어요. 보통 요, 요 좀 걸어놓고 예?
국정원에도 꽉 차 있어요.
다른 그러니까 저런 데서 한 번씩 뭐 수가 있는데
국방부에도 꽉 차 있어요. 방산업체도 꽉 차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어느 정도냐면은 문재인이가 대통령 된 다음에 에이디디라는 국방과학기술연구소에 서버를 통째로 다 베껴다가 아랍에미레이트로 넘겼어요. 그거 수사 안 합니다, 지금. 지금도 수사를 안 해요. 우리가 지금 자랑하는, 아까 목사님이 말씀하시는데 방산 케이에프 이십일 소스 코드까지 다 중국이 다 가져갔어요.
그, 그대로 앉아 계시면 계시면 이거는
지금 제 청청부에서 칠 년 동안 정부에다 계속 고소를 했어요. 휴전선, 동서남에 있는 모든 감시 장비들, 육군본부, 국방부, 대통령실에 있는 감시 장비들이 전부 다 실시간으로 북한하고 중국하고 같이 봅니다. 지금 같이 봐요. 이거를 칠 년 동안 고발을 했는데 작년에 감시장비 천삼백 대를 싹 다 철거했어요. 왜? 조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김대중 때부터 직접 첩보 활동을 했었고, 제가 영변에서 북한 장성들이 핵기지 상세도면, 인근에 있는 화학기지 상세도면, 그 다음에 화학 핵실험을 했던 그 칸사바를 이영기 씨를 통해서 국정원에 가지고 온 거를 김대중이가 받지 마라 이렇게 명령을 해가지고 임동원이가 문을 안 열어준 거를 제가 바깥에서 진두지휘를 해서 미국 씨아이에이로 넘겨가지고 미국에 지금 언제든지 영변을 실시간으로 정밀 타격을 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한 장본인입니다, 제가. 그래서 가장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 대한민국 사람들 전부 다 지금 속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삼원체제 비밀정부에 대해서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민주당에 있는 민주연구원이 바로 김대중이가 중국에다가 국정원의 정치정보 주권을 천구백구십구 년도 오월 말에 넘겨주고 만들은 민주국가경영전략연구소입니다. 연구소. 그게.
국정원이 정보기관입니까? 연구기관입니까? 왜 국정원에 연구원이 두 개가 있습니까? 바로 북한과 중국이 하는 건데, 예를 들면, 예를 든다면은 우리의 박근혜 대통령이, 박근혜 정부가 제거됐습니다. 그때 북한에서 난수방송을 했을 때 태영호가 이천십육 년 유월 달에 와가지고 한국에 들어오는 날 김포, 어, 인천공항에서 바로 어디로 갔는지 아십니까? 국정원에 가서 국가안보전략연구원의 상위직으로 근무를 시작했어요. 한국에 들어오자마자 난수방송을 지휘해가지고 박근혜를 제거시킨 게 태영호입니다. 북한군의 실체를 정확하게 전달하겠습니다. 송암동 오인사격대 교도대대 매복주 여덟 명이 북한군입니다. 그러니까 북한군을 한국군 군복을 입혀가지고 한국군에 편제를 한 게 누구냐? 바로 최홍입니다. 최홍. 최홍 십일 년 여단장이 이십삼 일 날 미군 부대에서 왔다고 거짓말을 하면서 미군 작업복을 입고 한국군 헬기를 타고 준항리에 내려가지고 첫 번째로 지시한 게 뭐냐면은 자기 부하 대위 한 명을 전교사로 정식으로 인사발령을 내라고 인사참모한테 지시를 한 겁니다. 그 대위가 이십사 일 날 전교사로 가가지고 북한군 여덟 명을 인솔해가지고 직접 십일 여단 자기 동료들을 다 쏴 죽인 거예요. 그때 십일 여단에서 반격을 했을 때 교도대대 조교 한 명이 죽었어요. 그거 다 아실 거예요. 전투상보도 다 있으니까. 그 교도대대 조교가 죽었을 때 신분이 뭔지 아십니까? 한국군 보병학교 조교였습니다. 그런데 동작동 오일팔 묘역에 그 조교의 무덤이 없어요. 왜냐? 북한군이니까 묻지 못하는 거예요. 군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속이기 위해서 대신 지나가는 방위병, 통합병원 방위병을 쏴 죽이고 전교사를 싹 속여가지고 이거를 국방부하고 최홍희 십일 여단 헌병 참모가 다 허위 공적조서 써가지고 대신 묻은 겁니다, 지금. 이거를 청청모에서 찾아가지고 고소를 했는데 이거를 조사를 안 하고 국정원도 모른다, 국방부도 모른다, 오일팔 진상조사위원회도 모른다. 그걸 또 고소해가지고 이번에 국수본에서 부르지도 않고 강서경찰서 모르게 로비에서 만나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이런 모든 정보들은 미국 국무부를 통해서 미 씨아이에이에서 다 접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국방부에서도 접수하고 있는데 심지어는 지금 한국 경찰에서도 저희한테 정보를 요구하지만 저희가 거절을 지금 해요. 오일팔은 육사 청죽회가 일으킨 거고 십이육도 청죽회가 일으킨 겁니다.
저 박정희 육여사 이것도 청죽회가 한 거예요. 그리고 국정원 적하 이종철이 국정원장 청죽회예요. 천용택 청죽회예요. 임동원이 청죽회예요. 요 지금 나와서 반공연설하시는 분들 책 보고 온 거, 그 책이 바로 간첩 임동원이가 쓴 책들이에요. 그게 박정희 장, 대통령을 속여가지고 박정희 대통령이 대한민국 최고의 반공 강사로 임명했던 게 고정간첩 청죽회 장군 임동원이에요. 이 대한민국이 이런 거를 왜 모르고 계신지 저는 저 피눈물이 납니다. 피눈물이 나. 에? 저는 지금 많은 일을 알고 있어도 말을 못해요. 왜 마스크 쓰겠습니까? 죽인다 이거야. 나 죽는 거 겁 안 나요. 내가 김대중이 폭살시키려고, 김대중이 참모를 싸그리 폭살시키려고 베트남 핫다이성에 있는 목공학교를 제가 침투해가지고 다 세팅을 했던 장본인입니다. 죽는 거 겁 안 나요. 그런데 왜 쓰냐? 쓸데없는 이런 마찰보다는 진실을 알려가지고 천만 명이 이런 진실들을 제가 밝히고 싶은 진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근데 일일이 다 말을 못하니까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이 오일팔 때문에 아무리 대한민국이 잘해도 오일팔을 기록 놔두면 대한민국은 망해요. 대한민국은 반드시 망합니다. 광주 오일팔은 국가 전복을 목적으로 하는 and South Korean 김대중 followers 합작으로 오일팔은 무슨 수를 해서라도 역사 다시 써야 돼. 뒤집어야 돼.
역사를 다시 쓴 책, 작게 팔공오일팔이 드디어 출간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믿고 미리 예약 구입들을 해주셔서 세상에 나왔습니다. 책을 받아본 삼공수 부대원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팩트를 수집했는지 경의를 표한다. 군분교 이십사 단 지휘차량 피탈 정말 정확했다. 작전 참가 상황일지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또 다른 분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책 표지를 보는 순간 마음속에 오랜 응어리 하나가 빠져나가는 느낌을 받았다. 얼마나 기다렸던 순간인가. 정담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 사십사 년 동안 감추고 덮어씌우고 묻어버린 거짓의 역사를 파헤치는 안내서인 작게 팔공오일팔이 나왔다.
오일팔 반란 세력을 추적 섬멸하는 대장정에 본격적으로 참전하고자 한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현역, 예비역을 불문하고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추구하는 전세계 자유인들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 대한민국 광주에서 일으킨 반란 사태를 온 천하에 명명백백하게 밝혀서 다시는 공산정치 세력의 반동과 반란 정신을 근절시키는 모범 사례를 만들어보자라고 하였고, 저자 정담도 종이책으로 나온 것을 보고 피가 거꾸로 솟는다고 분노감을 표현하고 있을 정도로 사십사 년 전 광주 오일팔은 거짓과 남북 군사작전으로 유린하였고 지금까지 국민을 속여온 것을 알게 해주는 충격과 분노의 타임캡슐입니다. 모든 국민들이 다 봐야 할 반공필독서입니다. 서점에서 구입할 수 없는 책이 되고 있다는 것이 오늘의 불의한 정치 세력들의 모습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할 것입니다. 헌법을 위반하여 알 권리, 언론 출판의 자유를 현저히 어기고 있는 헌법 위에 군림하고 있는 오일팔법이 아직도 국민들이 말할 권리를 막고 있는 것입니다. 마이클 이의 말대로 오일팔 문제 해결 못하면 나라가 망한다는 말은 결코 빈말이 아닙니다. 오일팔 세력들을 무력화시켜야 하는 이유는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살떨리는 오일팔 폭로, 피가 거꾸로 솟는 분노, 오일팔의 실체를 적나라하게 밝히고 있는 충격 그 자체입니다. 이 책을 읽게 된다면 거짓의 오일팔을 무너뜨릴 수 있을 것입니다. 역사를 다시 쓴 책 작게 팔공오일팔을 국민 여러분들이 읽으시고 입에서 입으로 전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작게 팔공오일팔 주문은 먼저 농협 예금주 황진무 삼육공 다시 공이 다시 일사영삼구이에 권당 이만 원을 입금하신 후 핸드폰 공일공 이오영칠 사팔육일에 문자로 주문자 성함, 주소, 주문 수량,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입금과 주문 문자 확인 후 답변을 드린 후 발송을 해드리게 됩니다. 정담의 작게 팔공오일팔에 이어 두 번째 역작이 발간되었습니다. 구글북스에서 전자책으로 판매 때 거부를 당할 만큼 붉은 세력들의 적나라한 여적질들이 폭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 그 이상으로 대한민국을 붉게 만들어온 김대중, 그리고 청죽회 국정원장들인 이종찬, 천용태, 임동원과 신건에 이르기까지 그야말로 쇼킹 그 자체입니다. 이 책을 보게 되면 이종찬 광복회장이 왜 이상한 행보를 하고 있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지금 민주당사 앞에서 민주당 해체를 위한 목소리를 내는 의분에 찬 행동들이 있는데 이 책에는 그 이상으로 반드시 해체시켜야만 하는 민주당의 소행들을 드러내고 있으며 이 나라의 군, 경, 검 등이 또 정치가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하고 중국과 북한의 눈치를 보고 정치인들은 왜 중국에 줄을 서고 있는지를 알고 통탄해 하게 될 것입니다. 첨단 무기 개발로 찬사를 받고 있는 대한민국이 드론은 왜 낙후되어 있는지, 그리고 분명한 북한의 남침용 장거리 땅굴이 남한 깊숙이 들어와 있음에도 왜 밝혀지지 않고 있는지, 북한 핵에 대해 왜 소홀히 대하는지, 부정선거를 위한 기틀은 어떻게 만들어놨는지, 김대중과 한강의 노벨상 공작 등 이 책에 수록된 수많은 내용들은 국정원 고위급들도 알 수 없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임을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봐야 할 정치 지망생들, 정치인들, 예비역들, 공무원들, 단체 리더들, 그리고 자라나는 젊은이들까지 모두가 봐야 할 필독서입니다. 앞서 나온 작계 팔공오일팔과 김대중과 청죽회 국정원장들의 대남적화 공작까지 나옴으로써 세트가 갖춰진 상태입니다. 이 두 권의 책을 바탕으로 적들이 누군지를 분명히 알 수 있어 더욱 집중할 수 있는 지침서가 될 것입니다. 꼭 읽으시고 주변에 널리 알려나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문은 먼저 농협 예금주 황진무 삼육공 다시 공이 다시 일사영삼구이에 권당 이만 원을 입금하신 후 핸드폰 공일공 이오영칠 사팔육일에 문자로 주문자 성함, 주소, 도서명, 주문 수량을 남겨주시면 입금과 주문 문자 확인 후 답변을 드린 후 발송을 해드리게 됩니다. 한국보급은 지난날 박근혜 대통령 구치소 수감 시 엽서 보내기 운동으로 구속되어 있는 대통령을 위로하고 힘을 얻는 데 역할을 한 선구자 방송에 부탁을 하였습니다. 선구자 방송은 엽서 보내기에서 많은 국민들이 참여해 주시는 엽서 보급에 단 한 건의 민원도 발생시키지 않고 감당을 했습니다. 이번 주문에도 많은 참여를 해주시고 주변에도 공유해 주셔서 오일팔의 거짓된 망령에서 벗어나고 대한민국이 새롭게 지투 국가로 발돋움하는 데 기여되는 국민 필독서가 되도록 힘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